쌍둥이기출문제 5번. 다음 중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과 합동인 것은? 자, 두 각의 크기가 나와 있으니 나머지 한 각 크기도 알 수 있겠죠. 180도에서 40도 더하기 60도를 뺀 각과 같다. 80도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지금 보기 1번부터 보겠습니다. 보기 1번도 나머지 한 각 유추할 수 있죠. 180도에서 80도 더하기 40도 빼주면 60도가 됩니다. 그러면 지금 한 변 10cm, 그 양끝각이 40도, 60도입니다. 한 변과 40도, 60도 같죠? 그럼 합동인 삼각형은 바로 1번이 됩니다. 어떤 합동이냐? 한 변 길이와 양끝각이 같기 때문에 ASA 합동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보기 2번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변과 그 끼인 각이죠. 2번은 이 보기 제시되어 있는 삼각형과 합동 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다. 그 다음 3번 세변 길이 제시되어 있고 4번 같은 경우는 두 각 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나머지 한 각이 80도죠. 그러면 10cm에 해당되는 양극각이 40도, 80도이기 때문에 합동을 만족시킬 수 없다. 합동이 될 수 없다. 10cm 양극각은 40도, 60도가 되어야 되니까요. 5번은 두 변과 그 끼인 각이기 때문에 틀렸다. 정답은 1번입니다.